결혼을 아까 한다 그랬잖아요. 결혼. 결혼을 하죠. 결혼을 해요. 결혼을 하는데, 자, 내가 결혼을 하는데, 결혼을 하는데, 우리 집 기준이야. 이건 우리 집 기준. 사위가 어느 방향에서 올 거냐. 사위가 어느 방향에서 올 거냐. 무슨 뜻인지 아시죠? 어, 사위가, 사위가 이게 방향이야, 이게. 그죠? 야, 아, 이건 설명 안 해도 되죠? 그죠? 이게, 이게 북쪽이에요?
네.
이건, 이거는, 이거는,
동, 서,
이거는 남이에요.
남,
그러니까 내가 내 집 기준으로 해서, 어, 이거 그, 그놈이 어디 산다냐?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야. 이해, 이해하죠? 어, 그놈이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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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쪽에 산다냐? 그냥 부모 입장 속에서 그 방향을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이해하죠? 그럼 그 방향을 놓고 설명을 해야 돼. 어, 딸이, 어우, 남자를 데려왔, 남자를 데려왔어. 아빠 그러면, 어, 그래? 그럼 뭐 어디 산다냐? 우리 그거 이제 머릿속으로 <laughs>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야. <laughs> 알죠? <laughs> 어느 방향이다 라고 하면, 자, 그러면 여기서 왔어. 이제 이쪽 방에서 왔어. 그럼 무슨, 이쪽 방에서 온 거, 무슨 방에서 온 거야?
남성.
남서.
그럼 거기 숫자가 뭐가 있어?
오.
오죠. 오, 오는 뭐라고 해석을 할 거니? 오.
싸웠다.
음, 썩었다. 그리고 그런 거, 그런 거, 야, 너 썩었냐? 그렇게 얘기해. <laughs> 그렇게 할 거야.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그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어, 너 썩었, 야, 야, 너 썩었냐? 인마? 너 그러, 그럴 거야? 그러면.
별로 좋지 않은 것.
응?
자기 일 하느냐, 자기 일을 하느냐.
응? 그치, 일을 하느냐?
특별한 직업이나 종교인이나.
그런 경우가 더 강하죠. 특별한 직업이냐, 아니면 오는 썩은 놈이잖아.
음.
무능력한 놈이 되는 거야. 아니면 오니까 깡패잖아. 무서운 놈이 되는 거야. 독특한 직업성을 가지고 있냐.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것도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사주를, 이제 사주, 아, 오늘 손님이 오는데 기분 안 좋은 날 딱 왔는데 보니까 동쪽이, 너 어느 쪽에서 왔어요? 서대문에서 왔어요? 이렇게 보니까 오쪽이야. 어, 이 새끼 더러운 놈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그냥 <laughs> 순간적으로 <laughs> 아실 수가 있다, 있다. 이게 하죠?
예.
네.
음.
오 만약에 오가 그 특별한 이제 이런 상황 중에서 만약에 안파가 맞든 파를 맞고 오잖아요.
음. 어. 아니, 오를 맞고 안파를 맞든 관계없죠.
그러면 신 아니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그, 아 그렇게 되면 그러면은 몸이 불구가 이상이 있거나 하면
예. 그렇죠. 그거는, 그거는 가능해요.
그죠?
파사를 맞았을 경우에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그거거든요.
예, 파사를 맞았을 건데, 이거는, 이거는 왜 연반을 봐야 되는 거죠? 스님, 이거 왜 연반을 봐야 되는 거예요? 내 딸이 사윗감을 데려왔어요. 근데 왜 연반을 봐야 되죠?
숙명.
평생 가야 할 거는 연말을 보는 거야. 평생. 그러니까 그 달만 가는 거는 그 달만, 그 일만, 그 시만 가는 거는 그것만 보는 거고, 일반 시반을 보는 거고, 평생 갑니다. 육십 평생을 갑니다. 그러면 연, 그러니까 딸이 데려왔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달이 사라 그랬나? 삼이라 그랬나?
삼.
삼. 이 달이 삼이잖아. 이 달 기준으로 보면 뭐 할 놈이야?
공부하는,
어?
공부하는 사람.
똑똑한 놈이긴 해. 구니까. 그러면 구는 또 예쁜 거예요. 아, 잘생기긴 해. 그럼 이제 순간적으로 어, 이 새끼 잘생겼네? 근데 뭐예요? 이별을 마음에 두고 있다가 되는 거지. 무슨 뜻인지 아시죠?
돈 때문에.
어, 돈 때문에 이별을 할 수도 있다가 되는 거고, 이거 순간적으로 이렇게 보면 한 번 이별한 놈이구나가 되는 거야.
남,
이해하죠? 이해하죠? <laughs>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그거는 거기까지 보라 그러면 어휴 나는 이제 그럼 집에 가세요. 내가 그래서 가세요. <laughs> 집에 가세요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만 보자. 여기만 보면 오다. 오방에서 오면 뭐 이상한 놈, 뭐 악인, 뭐 부패한 놈, 골 아픈 놈 이런 놈이 되는 거죠.
네.
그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기네요. 여기 그죠? 반대가 여기죠? 이쪽에서 왔어요. 거기서 왔죠? 거기서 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왔으면 이건 이제 포괄적으로 따지면 이게 깨졌잖아. 그죠?
네.
깨져, 깨진 방향이고, 깨진 방향이니까 능력은 일단 없는 거죠. 능력은 없는 거야. 그리고 원래 이게 조상궁이니까 조상독이 없는 놈이야. 이렇게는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이가 와 있으니까 한번 이혼한 놈이다.
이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이 여자가 깨졌잖아. 어, 이놈이 여자하고 한번 깨졌네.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된다 이거지.
또 이게 가정이니까 가정이 한번 깨진 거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그 이혼이잖아. 그러니까 이혼 이렇게 생각하면 아, 그쪽에서 왔으면 어, 이혼, 이혼은 이혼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 유부남이네요, 결국은.
이, 이혼한 놈이나 유부남이나 내가 <laughs> 아 참, 그 뭐 그놈이나 그놈이나 그죠?
돌싱이야, 돌싱. 미국의 돌싱. 돌싱.
파싸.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여기죠?
칠.
이건, 이건 뭐라 그러죠?
동남.
팥살이라고 그러죠. 팥살? 맞나? 네. 팥살 맞죠? 아, 팥살. 팥살. 팥살이 강해요? 아니면?
팥살이 강해요. 안파는 집안일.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안 파니까 뭐야? 안에서 깨져서, 깨져서 이혼한 거지. 팥살은 외부에서 들어와서 깨트린 거라고 해서 팥살이 더 무섭다라고 했죠. 무섭다. 근데 이게 뭐야? 이게 팥살이잖아. 그럼 저쪽에서 왔어요. <coughs> 팥살은?
사업하다 망한 사람?
사업에서 망한 사람.
딩동댕.
딩동댕. 사업하다 망한 놈이거나 칠이잖아. 애정했다가 마혼. 그러니까 파혼이죠. 파혼. 교제했다가 파혼. 파혼. 이게 파혼. 뭐 이혼이나 파혼이나 똑같은 얘기지만 저건 이제 아 이야기 뭐 혼담 얘기 했다가 깨졌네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도 된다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럼 거의 다 했나요?
원래.
이거 남죠, 일. 통하는 숫자는 이거 이거 일. 일. 일이라는 숫자는 비밀이라는 뜻도 있지만 일이라는 숫자가 약하다는 뜻도 있어요. 약하다. 그러니까 일이라는 숫자가 들어왔을 때 거기에 공 자체는 아, 건강이 많이 안 좋구나. 또 다시 둘러보면 비밀이 있구나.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 근본적인 첫 번째가 건강이 안 좋아요. 이게 되는 거죠. 그죠? 좋은 건 뭐예요? 그럼 육. 육은 어떤가요? 육. 좋은 거예요?
좋아. 능력 있고 시작하는
좋은 거예요. 아, 괜찮은 놈이다. 사업하는 놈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올해는 동쪽에 있는 놈이 좋은 놈인 것 같아요. 어, 항상 그 놈이, 그 놈만 만나시기 바랍니다. <laughs> 동쪽, 나요?
선생님이네요. <laughs>
아, 제발 좀 오지 마요. <laughs>
동쪽바다 선생님이네.
아, 동쪽에 있는 사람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저기 공방 맞은 쪽은 어때요?
아, 그건 아직 얘기 안 했거든요. 이제 할 거예요. 이제 시간이. <laughs> 그거 한꺼번에 다 알려주니까 안 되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알려줘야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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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이제 나중에 일시반에서도 그걸 봐요, 사실은.
어, 공방.
일시반에서도. 근데 그게 이제 백 퍼센트에서 삭감을 시키는 거죠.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 개념으로. 거기다 길신의 삼합에 걸리면 좋다.
선생님, 저
어? 나 안경 어쨌어요? 아, 여기 있다.
이시면 돼.
저 방위를 지금 저 남자가 어디서 오느냐 이렇게 물은 답이잖아요.
음.
근데 아니 여자도 그렇고 근데 이게 시- 뭐 이- 거기에는 일시 안, 안 놓고 그냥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그거.
그건 여자가 와도 똑같아요. 그건 필요 없다니까. 그쵸, 그쵸. 이거는 내가, 이건 뭐라 그랬어, 지금.
근데 왜 파살이 안 파 이게 왜 있어요? 그걸 안 봤으면?
올해 연애 있잖아.
아, 올 연으로만?
어.
아, 연을 파를 놓고?
예, 예. 예.
연을 놓고 방위만 본다 이거죠.
뭐 방위만 보는 거죠.
응.
방위만. 그리고 오, 올해가 무슨 해죠?
이걸 막 하다 보면 정신이 망했어요.
돼지?
예,
네.
예, 돼지해.
기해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경자.
경자.
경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신축.
그 축자는 좋아요, 나빠요?
안 좋아요.
그럼 사람에 따라 좀 다르지 않을까요?
음, 축자는 안 좋아.
무조건 안 좋아요.
예. 그리고 그 축 방향도 안 좋아.
어.
축 방향도.
그러면 기해년이잖아요, 선생님.
예. 예.
그러면 기토는 천간이고 지지가 해수니까 정재잖아요.
네. 네.
그러면 남자로 봤을 때 데리고 오려고 하는 여자가 병든 돼지잖아.
예. 그렇죠.
어차피 파사를 맞았으니까.
그래. 그렇죠. 그렇죠.
안파 맞았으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가정 살림을 못 얻든지 뭔가 예.
문제가 있거나, 예, 문제가 있거나 이런 개념.
올해 며느리 가면 좀 문제가 있고. <laughs>
문제가 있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선생님, 오늘 기회냐면 이게 저기 아까 아까 거까지 지금 저 연결해서 질문 드리고 싶은 게 그 하지 기준으로 어, 하지가 지난 다음에는 그게 효력이 약하고 지금 동지 입장이잖아요.
또, 예. 네. 예.
동지 석달이잖아요.
음.
동지에서 하지가 아직 안 된 저기 오까지가 가장 기승한 거예요.
예. 그렇죠.
가장 그죠? 그 기운이
예. 근데 이제 이거는 이런 거잖아. 혼담이 왔습니다. 그러면 혼담이 언제부터 오는 거야, 사실은?
무술 무술 예.
무술년 하지부터 혼담 얘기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결혼은 언제 합니까? 올해, 올해 이월 사일 입춘 지나서 합니다. 근데 어느 쪽에서 왔답니까? 그 집에서 어느 쪽에 살아, 어느 쪽에서 왔어요? 오에서 왔어요. 됐나요? 그러면 뭐 별별 없는 놈이네요. 그냥 얘기할 거 없이 그리고 사주 딱 열어보면 되는 거야. 아, 이놈은 이상한 놈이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답인 거지. 결혼해도 됩니까? 해도 돼요. 그러면 좋아. 해라. 해라. 만약에 해라. 기해다. 그럼 소띠입니다. 그럼 뭐에 걸린 년이야? 그죠? 그럼 뭐 어떤 년이에요? 한 번 간년. <laughs> 얼마나 간단해. <laughs> 뭐, 복잡할 거 없잖아요.
선생님.
상관이지.
간단해. 근데 뭐 그리고 나서 사주, 아, 그리고 아이고 그냥 얘 머리 어, 한번 갔네 이거. 뭐 거기서 아니에요. 그럼 뭐 그건 네 사정이고 내가 난 그건 당신 사정이고 내가 하는 얘기는 달라요. 그냥 잘 들어보세요. 내가 이렇게 얘기하죠. 이거 한번 갔다 왔어요. 아니면 뛰었네요. 아니면 큰 병이 있겠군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동쪽에서 왔습니다. 어, 그 집안 망했군요. 그 집안 별로네요. 무능, 무능력하군요. 그 집안이 폭망했군요. 이게 답인 거지. 그럼 남자입니다 라고 하면 어, 그 집안에 아니면 그 집안에 유명한 누가 있던 거야. 오니까 뭐 이렇게 스님이 계시거나 종교인이 계셔요 라고 하면 대박인 거야. 아, 그러면 잘 모시세요. 그런 거죠. 왜? 나를 바라줄, 도와줄 뭐 이런 게 온 거니까. 그럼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아, 그럼 그냥 아니야. 그냥 아니야. 아, 궁합이 뭐 좋다고 하는데 그건 뭐 가서 딴 데 가서 보든가. 그건 백사정이고 내 사정은 아니야. 근데 저는 이제 저는 이제 상관기질이 좀 있어서 그냥 딱 잘라버리죠. 그렇게 보시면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올해 애 낳나 그러는데요. 근데 제가 아니고 누가 어떤 사람 올해 임신한다고 얘기를 했대요. 근데 제가 안 봐주니까 딴 데 가서 만 원 주고 봤대요. 근데 보니까 뭐라는, 올해 애 낳으면 안 된다 그랬다는 거야. 이상한 놈 난다고. 그건 내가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뭐냐. 아니 이제 아니 다 본인은 구성이고 그 사람은 명리를 한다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래 명리가 더 잘 맞나 구성이면 똑같은 얘기다. 명리나 구성이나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죠.
선생님, 만약에 아이를 낳고서 여기는 이제 아이를 유산할 수 있다 이런 쪽으로만 지금 생각을 했잖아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아이를 낳고서 엄마가 위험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거야 당연히 이가 오래 안 좋으니까 여자 입장 속에서 그건 달라지는 거죠.
예. 그, 그걸 어떻게 통변하냐에 따라서. 예.
달라지는 거죠. 달라지는 거죠.
왜냐면 중궁에 팔이 들어가니까 아이보다는 엄마가 더
그건 달라지는 얘기죠. 팔. 올해는 뭐를 많이 해야 된다 그랬어? 올, 올해는 천도제 사실은 많이 합니다.
천도제.
해줘야 합니다.
정초부터 기도 발언이 무지하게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아유, 스님, 스님 돈 많이 버십시오. <laughs>
선생님, 저 스님하고 친하게 지내야 되겠네.
그거 뭐 해야 되는 거.
아니, 여지껏 안 하던 사람들도 자발적으로들 그런 생각들을 하더라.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동하니까.
선생님, 손님이 이렇게 오잖아요.
그, 어. 예. 예.
오라는 손님, 뭉태기로 올 때가 있어요.
예.
근데 오라는 숫자가 왔는데 다섯 명이 뭉태기로 왔어요.
어. 아.
한, 한 시에.
자, 그러면 또 그거를 알려줄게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알려줄게요.
<laughs> 내가 하나를 뺀집어 놨어요.
그걸 알려줄게요. 그거를 알려줄게요.
그걸 알죠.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알죠. 그러면 육에서 오면 되고 구에서 오면 뭐라 그랬죠? 구. 여기서 왔어. 구. 구는 머리가 좋다, 잘생겼다, 아니면 유명하다 이런 뜻이에요. 구라는 뜻이. 그러니까 구에서 와도 상관은 없어요. 육에서 와도 괜찮고요. 이렇게 하죠. 삼, 사, 삼, 사, 사에서 왔어요. 그럼 뭐 하는? 사가 뭐 한대요?
비밀스러운 남자.
비밀 연애, 애정사 이런 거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사가 왔어요. 사가 왔어요. 얘가 얘하고 내가 이제 어, 얘 며느리가 뭐 아들이든 이렇게 뭐 이렇게 한다 그래요. 어 그래? 그럼 내년에 깨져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숨겨놓은 애인도 있을 거 아니에요.
왜 내년에 깨지죠? 자, 왜 내년에 깨져?
가슴이 드러나니까.
<laughs> 어 이제 다 아네 이제는. <laughs> 이제 다 내년에 드러나니까. 내년에 사가 이 공공으로 가거든.
네.
여기는 바람 피는 궁이야. 열이면 여기 이게 올해 사, 열이면 일곱 여덟 명 다 바람 펴. 다 여자 만나 남자 만나게 돼 있어. 이건 내 장담해. 손에 장을 지키래. <laughs> 진짜 만나 이렇게 만나. 근데 만났습니다. 그래 내년에 깨져. 너 골 아파. 이거 정말 맞아. 이거 <laughs> 내가 몇 번 해봤고 다 들어 해봤어. 진짜야. 그거 참 이상해.
그럼 드러나면은 말 그대로 그냥 완전 이혼이에요.
어? <laughs> 더 이상 물어보지 마. 골 아파.
그러니까 죽고 못 살아도 내년에 떠난다 그래야 되는.
어, 내년에는 골 아파져요.
응,
그러니까 그 소문이 나가지고 집에서 알아가지고 너 이 새끼 바람 폈냐? 아닌데요. 아니 관계없어. 너 들통나게 돼 있어. 그게 그렇게 되더라니까요.
아 진짜 그런 사람 있어요 지금.
진짜 그게 진짜 걸려요.
그러면 사가 왔다 갔다 하겠잖아요.
네네.
근데 저게 저게 그 지금 일방 감방에 있으니까 왔다 갔다.
어. 어.
그러면 저게 사가 원래는 생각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의심.
아, 의심이, 의심을 많이 하는 사람이라고 표현상으로는 할 수 있죠.
그러면 그러니까 남 어, 그, 어, 의처증, 의부증에 있을 수도 있는 부분이죠.
또 이, 그렇죠, 그렇죠.
올해는 유달리.
오, 올해 자체는. 올해 자체는, 근데 사하고 일인 경우는 수생목관계잖아요.
음,
이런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정력이 약해요. 그러면 내가 백 퍼센트 북쪽 가. 북쪽 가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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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사, 사. 사가 거리잖아, 거리. 거리, 사가 거리예요. 큰 도로, 사거리, 큰 도로야. 북쪽으로 가서 사 킬로미터를 가서, 사 킬로미터 십 리를 가서 사방에, 길이 사방으로 뚫린 자리 혹시 가서 그 뭐 하는, 그 뭐 취기, 취기 해라. 취기하면, 그리고 물, 물이 가까운 데서 가서 취기를 하면, 그러면 정력이 좋아져요. 이렇게. 임신할 수 있어요? 임신할 수 있어요. 이게 답인 거죠. 사가 일로 가면 임신할 수 있는 방이야.
음.
사가. 그렇죠?
선생님 사가 내년에 드러나잖아요.
어.
드러나 예 드러나는데 일사칠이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러면은 사 입장에서 볼 때는 결국 여자하고 사는 입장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 가면 다 살아. 살기는. 여기, 여기 가면 다 결혼, 다 산다고 그랬잖아 내가.
드러, 드러납니다.
여기 가면 살아. 새로운, 아니, 일로 가면 결혼해 안 해?
결혼해요.
일로 가면 결혼해 안 해?
시작해요.
일로 가도 결혼해. 누구 만나는 거니까.
남자, 여자,
남자 만나는 거. 일로 가면 여자 만나는 거야. 그럼 결국엔 이 방은 다 뭐야?
결혼, 결혼.
결혼방이야. 이걸 책에는 한정을 했는데 그렇게 내가 보지 말라고 얘기했잖아. 아, 일로 가면 다. 올해는 다 사실 이쪽이 결혼방이란 말이야, 이쪽이. 그죠? 근데 여기 오가 이거 이성 만났습니다. 어, 문제 생깁니다. 여자가 나갑니다. 이렇게 된 거. 올해 오, 오가 여자 만났습니다. 이렇게 예를 들면 여자를 만났습니다. 올해 이혼할 수 있다. 본명성 오가 무신생이야. 육십팔 년생. 그죠? 육십팔 년생 올해 문제 생겨요. 근데 그거는 왜라고 또 따지죠? 신금하고 돼지해가 뭐예요?
신천이
천 맞잖아 이거. 뭐 그거는 이런 거잖아. 이제 뭐 자기 띠는 다 싫어해요. 나도 개띠 좋아하지 않아요. 아, 씨, 내가 왜 개띠인지 몰라요. 근데 내가 개예요. 내가 개인 거야 사실은. 원망할 거 없어. 내가 뱀띠입니다. 나 뱀 싫어해요. 아유, 그런 너 원래 뱀이야. 뭐 그냥 싫어해도 어쩔 수 없어. 이게 답인 거야. 내가 뭐 용띠입니다. 용띠 싫어해. 그냥 용인 거야. 그냥 용처럼 살아. 이게 답인 거야. 내가 뭐라 그랬어? 오늘 을미날이라며.
정미.
정미.
예.
그럼 오늘은 뭔 날이야? 뭐처럼 살아?
양, 양.
양처럼 사는 거야. 양. 양 나라에 왔으니까 내가 양처럼 살아야 되는 거야. 오늘 그럼 양 좋아하는 거 뭐냐? 내가 양 좋아하는 거 풀인.